세계에서 가장 대한민국 해병대한테 까칠한 나라는 어디일까요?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오 위 러시아. 러시아는 동북아시아에서의 군사균형을 강조하며 대한민국 해병대의 해외훈련과 한미연합작전에 예민한 반응을 보입니다. 특히 한반도 주변에서의 군사활동에 대해 자국의 이익을 방해할 가능성으로 인식합니다. 사 위 필리핀. 필리핀은 자국 내 군사적 주권을 중시하며 대한민국 해병대의 훈련 지원이나 합동훈련이 때로는 내정 간섭으로 비칠 수 있다며 신중한 태도를 보입니다. 삼 위 북한. 북한은 대한민국 해병대를 체제에 대한 직접적인 위협으로 간주합니다. 특히 서해 오도와 같은 지역에서 해병대의 배치와 훈련은 북한의 반발과 강력한 경고를 유발합니다. 이 위 중국. 중국은 대한민국 해병대의 해외 작전과 군사 활동이 남중국해와 같은 분쟁 지역에서 자국의 이익을 침해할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합니다. 중국의 시각에서 해병대의 역할은 동북아시아의 군사적 긴장을 높이는 요인으로 간주됩니다. 일 위 일본. 일본은 독도 문제와 역사적 갈등으로 인해 대한민국 해병대에 대한 까칠한 태도를 보입니다. 특히 독도 방어 훈련과 같은 활동은 일본 측에서 강한 외교적 항의를 불러일으킵니다. 감사합니다.